자, 이번엔 저기 남자분 할까요? 네. 흰 옷 같은데요. 네. 좋은 질문 하셔야 돼요. 부담되시죠?
아, 안녕하세요. 제가 연예인을 처음 뵀는데 후회 없는 선택을 한 것 같고요. 일단
어휴, 감사합니다.
이 영화는 제가 봤을 때는 그냥 뭐 12, 12, 뭐 5.18 그냥 거의 사실 그대로를 담아내면서 가상인 듯 현실인 듯 약간 줄타기를 하는 듯한 모습을 보였는데 혹시 이거 영화 만드시면서 약간의 비난이 약간 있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혹시 이런 부분에서 위축이나 이런 생각이 아, 이거 바꿔야 되나? 이런 생각이 드신 적은 없었는지 궁금합니다.
네, 맞습니다. 저 개인적으로는 그 부분에 있어서는 비난을 받지는 않을까라는 어떤 그런 두려움이 가장 컸고요. 그 두려움을 이겨내지 못할 것 같아서 다른 방향으로 수정도 많이 했었고요. 굳이 제가 지금도 연기자 생활로서 그래도 잘 생활하고 있는데 굳이 왜 이런 시나리오를 써서 비난의 대상을 자처할까? 그런 것들이 되게 좀 저를 포기하게끔 만드는 부분이었는데, 하지만은 제가 이 설정과 이 이야기와 이 주제 자체가 비난을 당할 수 있는 것인가에 대해서도 굉장히 깊게 생각을 했거든요. 하지만은 정도와 평우의 그 굳은 의지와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그 잘못된 이념을 바꿔서 좋은 쪽으로 행동으로 행하는 그런 인물은 우리 사회에도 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으로, 그래서 조금 더 용기를 내서 지금의 설정들을 유지하고 밀어붙였습니다.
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름 같은 거 살짝 바꾸신 거죠, 극 중에. 예를 들어서 뭐 전경자라든지 이런 인물들.
네네네, 맞습니다. 예.
네. 네, 질문을 조금 더 해볼까요? 네. 잘 안 보이는데요. 저기 여자분 할까요, 이번에는요?
잘못된 이념을 바꿔서 좋은 쪽으로 행동으로 행하는 그런 인물은 우리 사회에도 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으로, 그래서 조금 더 용기를 내서.